안녕하세요, 웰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십구 년도에 출제된 복원기출문제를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페이지는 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 먼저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모재의 홈 가공이 브이형일 때, 브이형일 때 엔드탭의 가공 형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모재를 용접을 했을 때 엔드탭이라 함은 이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자, 용접을 해주는 것을 엔드탭이라고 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엔드탭은 시험편을 용접을 하고 나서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유는 어, 시작하는 부분, 시작하는 부분, 여기서 용접을 시작한다고 해서 여기서 끝난다고 했을 때 여기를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하고 여기를 끝나는 부분이라고 하면, 자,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 결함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거를 하는 작업을 해줍니다. 자, 그런 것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여기에 설치하는 것을 엔드, 끝나는 곳에 설치하는 것이라고 해서 엔드탭이라고 명칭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험에 사용되는 모재는 이 부분이 되겠고, 자, 여기 이 부분은 중간에 용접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결함이 없는 비드가 형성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모재의 홈가공이 브이형이면 엔드탭의 가공도 무엇이 돼야 될까요? 자, 당연히 마찬가지로 모재와 마찬가지로 브이형으로 홈가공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자, 실제 모재와 마찬가지로 엔드탭도 가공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자, 씨오투 용접에서 후진법과 비교한 전진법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용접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처음 배울 때 전진법과 후진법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씨오투 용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전진법과 후진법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즐이 이렇게 있고요. 용접기 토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와이어가 나올 것이고요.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와이어가 나옵니다. 씨오투 용접을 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모재가 있다면, 자, 와이어를 이쪽으로 가면 후진법이 될 것이고요. 눕혀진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전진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진법과 후진법에 따라서 비드가 형성되는 형태가 좀 다릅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용접선이 노즐에 가려 운봉이 정확하지 않다. 자, 이 앞에 있는 씨오투 용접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앞부분에 노즐이 있게 되는데, 용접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용접할 부분이 용접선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용접선을 노즐이 가리는 것은 바로 후진법이 되겠죠. 자, 용접을 할 때 용접선이 가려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하게 용접을 하기가 어렵겠죠. 자, 전진법의 경우에는 반대로 이쪽으로 노즐이 눕혀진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용접이 되기 때문에 용접선을 보면서 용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운봉이 정확하겠죠. 그럼 이거는 후진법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전진법에 해당하는 내용이 아니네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비드 높이가 낮고 평탄한 비드가 형성이 된다. 자, 이 부분이 바로 전진법에 해당하는 특징인데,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씨오투 용접의 전진법, 후진법을 동시에 해보게 되면 전진법은 좀 비드가 낮은 비드가 형성이 됩니다. 전진 같은 경우에는 낮은 비드가 형성이 되고, 후진법 같은 경우에는 좀 비드가 높은 비드가 형성이 됩니다. 자, 전진법은 낮고 평탄한 비드가 형성이 됩니다. 자, 후진법은 높고, 어, 좀 볼록한 비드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걸 그림으로 본다면 약간 이렇게 퍼져서, 퍼져서 낮고 퍼져서 비드가 형성이 되면 전진법이 될 거고요. 이렇게 약간 뭉쳐서 높게 형성이 되면 후진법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상대적으로 좀 많은 용착량을 주고 싶다 하면 후진법을 해야 될 것이고요. 좀 나는 좀 낮고 평탄하게 용접을 하고 싶다 한다면 전진법으로 용접을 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전진법에 해당하는 답지가 되겠네요. 어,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깊은 용입을 얻을 수 있다. 자, 이 번과 약간 반대가 되는, 이 번과 반대가 되는 문답지인데, 어, 깊은 용입을 얻을 수 있다는 바로 후진법에 해당하는 특징이겠죠. 전진법은 높이가 낮다고 했, 했기 때문에. 자, 사 번 보겠습니다. spatter가 적고 진행 방향 뒤쪽으로 흩어진다. 자, spatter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은 후진법에 해당하는 특징입니다. 자, 전진법의 같은 경우에는 요 앞쪽으로 전진을 한다고 했을 때 spatter가 앞쪽 방향으로 튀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spatter도 좀 많고 진행 방향으로 흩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이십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브머지드 아크 용접의 다전극 방식에 의한 분류 중 같은 종류의 전원, 같은 종류의 전원에 두 개의 전극을 접속하는 방식.
자, 일단 이 문제를 여러분들이 처음에 용접을, 용접기능사에 도전을 할 때 항상 어려운 게 용어에 대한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용어를 하나하나 이제 풀어서 해석을 좀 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서브머지드 아크 용접은 잠호 용접이라는 용접이고 보통 자동 용접이라고 앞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서브머지드 아크 용접. 자, 서브머지드 아크 용접은 자동 용접인데 다전극이라는 건 뭘까요? 다, 많을 다자죠. 많을 다자. 자, 많다. 뭐가? 전극이 많다. 그렇다면 왜 전극을 많, 많이 붙여서 용접을 하는 것일까를 보면, 자, 한 번에 다전극 방식이라는 것은 한 번에 여러 개의 전극을 붙여서 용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단전극 방식에 비해서 많은 양의 용착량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전극에 비해서 다전극이 더 많은 용착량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자동 용접에 조금 더 특화된 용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서브머지드 아크 용접의 다전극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아래 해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tandem식이라는 다전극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횡직렬식이라는 다전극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횡병렬식이라는 다전극 방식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전원을, 전원에 같은 종류의 전원, 전원은 똑같다. 전기가 나오는 선은 똑같은데 두 개의 전극, 두 개의 전극에 어, 접속이 가능한 것은 횡병렬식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과학 시간에 배우셨을 텐데 병렬식과 직렬식, 직렬식은 뭔가를 이렇게 직렬로 연결을 하는 것이라고 보면은 병렬식은 일반적으로 자, 이렇게 한 전원에서 이렇게 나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횡병렬식이라고 하는 것은 전극을 병렬로 연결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같은 전원에서 두 개의 전극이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tandem식의 경우에는 tandem식의 경우에는 두 개의 독립된 전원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맞지 않는 것이고요. 자, tandem식은 틀렸고, 직렬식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전원은 같지만 한 개의 전극에서 다른 한 개의 전극으로 이렇게 전기가 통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의도한 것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독립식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정격 이 차 전류 이백 암페어의 용접기로 백오십 암페어의 전류로 용접한다고 했을 때 허용되는 허용사용률은 단 정격 사용률은 사십 퍼센트이다 라고 했습니다. 문제를 이제 해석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전기적인 것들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암페어라고 하는 것은 전류의 단위죠. 암페어는 전류의 단위입니다. 자, 일단 정격 이 차 전류가 무엇인지 좀 알아봐야 될 텐데요. 정격 이 차 전류라고 하면 용접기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접기의 용량. 자, 용접기의 용량이 이백 암페어, 최대 쓸 수 있는 전류값이 이백 암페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단 정격 사용률이 사십 퍼센트이다. 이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이백 암페어짜리 정격 이 차 전류를 가진 용접기로 십 분을 예를 들어서 용접을 한다면, 자, 이 중에서 사 분은 용접을 하고 여기에 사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죠. 십 분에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 분은 용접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시간이고, 나머지 육 분의 경우에는 휴식을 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즉, 자, 이백 암페어로 용접을 했을 때 십 분 내내 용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용접기가 뭐 열이 발생한다든지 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난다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십 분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 분만 용접이 가능하고 육 분은 휴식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정격 사용률이라는 것은. 자, 그런데 우리가 이백 암페어짜리 용접기로 반드시 이백 암페어로 용접하지는 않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백 암페어짜리 용접기로 뭐 오십 암페어로 용접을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백 암페어로 용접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전류값에서는 당연히 이거보다 전류값이 낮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을 용접에 쓰-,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백 암페어짜리 용접기를 가지고 자, 오십 암페어 또는 백 암페어로 용접을 한다고 했을 때 이백 암페어에서 사용했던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용접할 수 있다. 더 많은 시간을 용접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암페어 용접기인데 백오십 암페어로 용접을 했대요. 그러면 당연히 정-, 허용되는 정격 사용률보다는 더 많은 시간을 용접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걸, 그걸 계산한 식이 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자, 허용 사용률이라는 것은 실제 용접 전류의 제곱 그리고 정격 이 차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정격 사용률을 하게 되면 허용 사용률이 나옵니다. 자, 요 식은 좀 외워 암, 암기를 해야 되는 식인데, 자, 백오십 암페어로 제곱을 하고 이백 암페어를 또 제곱을 하고 곱하기 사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값이 어시, 얼마가 나올 것이냐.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면 컴퓨터에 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계산기 기능이 있을 겁니다. 계산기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계산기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약 칠십일 점 일일일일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 뒷부분은, 어, 버림을 하고 반올림을 하고 그러면은 칠십일 점 일 퍼센트가 나올 겁니다. 그럼 이 칠십일 점 일 퍼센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약 십 분을 용접한다고 했을 때, 백오십 암페어로 십 분을 용접한다고 했을 때 칠 분은 용접을 할 수가 있고 나머지 삼 분은 휴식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칠십일 점 일 퍼센트라는 건 약 한 칠 분 정도 되니까 칠 분은 용접을 할 수 있고 나머지 삼 분은 휴식을 해야 된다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다 보면 이렇게 계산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계산 문제가 나오는데 어려운 것도 있고 좀 쉬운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허용 사용률이라는 거 사실 그렇게 많이 심하게 어렵진 않거든요. 요 식을 꼭 외워두시고 문제를 푸실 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허용 사용률이 무엇이다, 그리고 정격 사용률은 무엇이다 라는 것 정도를 이해하고 문제를 풀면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플래시 버트 용접의 순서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일단 플래시 버트라는 용접을 알아봐야 될 텐데, 플래시라는 것, 플래시. 여러분들 뭐 불꽃이 튀는 것을 플래시라고 하잖아요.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모재를 갖다가 이 사이에서 뭔가 스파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플래시라는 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서 열을 발생시켜서 용접하는 것을 플래시 버트 용접이라고 하고, 이때는 어떤 열이 사용되냐? 저항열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플래시 버트 용접의 경우에는 저항 용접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맞대기 용접의 종류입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용접이 되느냐?
자, 보통 예열을 먼저 하고요. 예열. 예열이라고 하는 건 무엇일까요? 용접이 되기 전에, 실제 용접이 되기 전에 열을 일으켜서 모재에 열을 주는 작업을 예열이라고 하겠죠. 자, 예열을 하고 플래시를 일으킵니다. 자, 플래시를 일으킨 다음에 자, upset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upset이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개의 모재를 붙이는 작업을 upset이라고 하겠죠. 자, upset을 하게 되면 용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예열하고 플래시를 일으킨 다음에 그 두 개의 모재를 upset한다 로 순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십오 번까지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